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24일 증시 모닝콜 시작하겠습니다. 간밤에 뉴욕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들려왔고, 우리 시장에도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하는 수수님, 현호님, 수빈님, 민규님, 지영님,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뉴욕 시장의 흐름들요. 보면 뉴욕 시장이 오늘 전체적인 어떤 시장의 상승을 가져왔는데, 시장의 어떤 동력은 역시 이제 채권 금리 하락, 그리고 성장주의 어떤 발진, 약진이었다. 지금 엔비디아가 미친 실적을 내면서 아주 강하게 올랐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제 미국 시장은 전반적으로 다 올랐잖아요. 그래서 조금 빠졌던 데가 지금 현재 일부 은행하고 일부 은행주들, 일부 지금 현재 아니 바이오 쪽의 일부 종목들하고 제약주들, 바이오주들, 그 다음에 에너지 관련주들, 이런 쪽이 조금 상승 탄력이 들고, 11개 S&P의 11개 섹터가 모두 올랐습니다. 특히 지금 이제 빅테크들의 급등이 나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애플이 2%가 올랐고, 마소가 1%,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엔비디아가 3.1%, 구글 2.7, 메타가 2.3, 테슬라 1.5, 아마존 0.95, 전부 올랐죠. 그 중에서도 미친 실적을 발표했던 엔비디아 때문에 이 나스닥이 1.5%나 올랐단 말이에요. 그냥 일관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표들을 무시하고 어제 시장은 엔비디아의 지금 현재 전체 시장이 흔들었다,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호재는 지금 이제 달러 인덱스는 소폭 내렸습니다. 소폭 내렸는데 엔화도 연속적으로 내렸던 건 긍정적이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채권 금리 있잖아요.
채권금리가 10년 만기 채권금리가 3%가 내렸습니다. 그냥 등락률로 3%예요. 그러니까 4.198, 그러니까 마에 4.3불대에서 떨어졌다면 4.3%대에서 떨어져가지고 떨어지니까 채권 가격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채권 금리의 어떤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데가 역시 성장주이죠. 성장주인데 그 성장주가 오르니까 나스닥이 1.6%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독일 같은 경우는 0.4 올랐고요. 한국은 1.27, 이머징 마켓은 1.59%가 올랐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 이제 위험 자산을 대표하는 종목이 이제 바클레이즈에서 운영하는 정크본드 ETF예요. 이게 여기를 보시면 21선을 탈환하는 자리가 나왔잖아요. 다른 것들은 다 21선을 탈환하지 못했는데 얘가 21선을 탈환했다는 얘기는 시장이 위험 자산을 선호하려는 심리가 이제 막 생기고 있다. 막 생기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어쩌면 이것은 여기가 좋은 기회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미친 엔비디아의 차트 한번 보겠고요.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엔비디아가 여기 보면 481불인데 어저께 끝난 건 471불이고요. 또 시간에서 7% 가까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어저께 실적이 나왔는데 매출이 원래는 111억이었습니다. 근데 113억, 135억 이 매출액이 나왔고요. 영업이익이 EPS가 1.7달러, 2.7달러 나왔다. 주당 2.7달러가 영업이익이 나왔는데 문제는 3분기가 더 좋다는 거예요. 3분기가 그 이제 가이던스는 125억 불의 매출이요. 근데 160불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160불. 이거는 뭐 그러니까 이 종목은 지금 보시면 제가 얘기했던 대로 여기 지금 51선을 딱 이탈되고 딱 51선을 차고 나가는 여기가 매수 자리였잖아요. 416달러. 그러니까 또 이제 482를 넘어서 이건 신고가 랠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에서는 어떻게 가냐 하면 509달러예요. 509달러. 지금 509달러 생각이 납니까? 지금 지난번에 이제 500달러를 지금 이제 목표치로 전부 그 가이던스를 내놨던 데가 많은데 이 509달러로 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그 투자은행들의 가이던스에 딱 부합시키는 이런 자리가 왔다는 거예요. 야, 대단하죠. 이게 8.2%가 올랐습니다. 8.2%가. 그래서 이쪽 관련주들이 또 오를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제 어저께 끝났던 이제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하고 관련주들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필반은 지금 어저께 양봉이 나왔지만, 지금 이 50일과 20일이 데드 크로스가 나왔는 자리를 못 넘었고요. 인텔이 50일선을 차고 들어왔고, 그 대만 반도체도 테스트했죠. 유일하게 들어왔던 게 브로드컴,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는 그대로 있었고요. 마소도 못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세계 최대의 장비 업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가 여기를 들어왔죠. 그러면 지금 현재 생각해 보면 AMD는 아직까지 못 치고 들어왔어요. 그러면 엔비디아하고는 SK 이노베이션하고 지금 현재 거의 이제 한미 반도체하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하고는 AMD하고 있는데 AMD의 움직임이 좀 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오늘 시장 흐름도 무조건 지금 현재 데이터의 엔비디아가 데이터 매출이 3분기에 100억 달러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 130불에서 160불 가는데 데이터의 매출이 이 정도로 나가면 여기에 대한 수요가 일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보면 오늘 이쪽의 종목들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고요. 우리 국내 시장 어저께 흐름을 보면 52주 신고가를 냈던 종목은 여기 이제 삼성화재에서부터 지금 삼양식품까지이죠. 삼양식품까지고 어저께 가장 세게 움직였던 장대 양봉을 냈던 데는 포스코 DX라는 종목입니다. 어저께 9%이고 우리 아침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고, 이건 뭐 어저께 시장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서는데 어제 오후인데 이게 주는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잠시 있다가 한번 보겠고요. 어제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신저가가 났는 종목들이 있어요. 거기 보면 두산, 롯데케미칼, 두산 퓨어셀, CJ ENM, 한국앤컴퍼니, 동원시스템즈. 그리고 어저께 음봉이 나왔던 데는 펄어비스, L&F 이런 쪽에 음봉이 크게 났다. 그래서 어저께 여기 장대 양봉을 냈던 요 종목의 움직임을 포스코 DX의 움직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포스코 DX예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유추하고 생각해내야 되는 거는 이 시장의 움직임이에요. 포스코 DX가 여기를 잘 보시면 45,000원에서 급락했을 때 이렇게 급락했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25,000원대 부근으로 급락했는데 이때 시장 흐름에서 이 저점을 여기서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올랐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엊그저께 소개시켜줬던 에코프로라는 종목하고 흡사하죠. 다른 점이 뭡니까? 얘는 다른 점이 뭐냐면 에코프로는 이 정점 그 129만원대 여기를 못 넘었지만 얘는 이미 어저께 돌파했습니다. 이 돌파했던 내용은 뭐냐면 이제 코스닥에 있는 시장 흐름들을 코스피로 이전 상장한다는 거예요. 야, 이게 이런 형태로의 나온다? 야, 이건 의미 있는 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시장이 뭔가 모멘텀만 만들어주면 공매도한테 어떻게 보면 공매도가 조금 줄어들 수 있는 거리만 만들어도 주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 굉장한 거죠. 굉장한 거야. 그래서 주가는 저는 이제 여기 고점을 한 번은 테스트 할 걸로 보지만, 오늘 4만원대 이상으로 만약에 오면 일단 한번 놓았다가 밑에서 다시 한번 사는 거 중요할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볼게요. 이해되죠? 예, 오늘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신규 회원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점입니다. 예, 오늘은 만기날입니다. 위클리 옵션 만기날인데 시장 흐름들이 최근에 주가의 만기의 흐름들은 잠깐 만기의 요 흐름들을 먼저 제가 선물 차트 김대복 대표의 만능 마법기를 통해서 만기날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보시면 주가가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서부터 352부터 이렇게 쭉 내렸잖아요. 올렸다가 쳐올렸던 건데 주가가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위클리 만기인데 여기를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아침에 콜 쪽의 시세 흐름들이 확 나올 수 있는 이런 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다시 와서 오늘 보는 종목은 반도체, 화장품, 바이오인데, 지난번에 엔비디아가 올랐을 때 엔비디아의 투자의 성향이 어느 쪽이냐, HBM 쪽이냐, 아니면 의료용 AI냐. 지금 실적은 HBM 쪽이고 앞으로 향후에 어떤 그 발전성은 의료용 AI니까 얘네들 둘 다 오늘 움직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반도체, 화장품, 바이오, 이쪽을 같이 보자. 특히 바이오 쪽은 의료용 AI 관련주를 보자. 그리고 중기 스윙 쪽에서는 원익QNC와 JYP, 또 펄러비스 같은 건 막 내리면 이런 것들은 일부 부분적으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입질 조금 조금씩 걷어가는 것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그 코스피는 <laughs> 2502, 2537, 아침에 뭐 시황하다가 뒤로 갔다가 좀 헷갈렸는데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수가 2530대를 돌파 안착하느냐 여부가 중요하다. 코스닥은 801과 826을 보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예, 여기서 2차 전지가 속도 있게 반등하면 위로의 변화를 코스닥이 쉽게 주겠지만 2차 전지가 안 올라오면 지수는 딱 붙들리는 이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고요. 예, 올라가는 종목은 이제 JNTC, 예, 9290원 돌파 매수이고요. 태평양물산 2135원인데, 예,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예, JNTC고요. 예, 9,900원대, 만원대에서요. 매물 압박을 이렇게 받았거든요. 향후에 대한 실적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는 종목인데 실질적으로는 예, 여기 지금 이 봉을 못 넘었거든요. 맥점은 이 봉하고 여기에요. 근데 우리는 여기 시가 있잖아요. 시가를 넘어가는 자리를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시가를 넘어가는 자리. 그래서 9,290원. 물론 아침에 더 세게 나오면 뭐 세게 나오는 데서 요 사이에서 사면 될 것 같고요. 마이너스 3%, 예, 플러스 5%를 보고 가죠. 그 다음에 예, 태평양 물산이요. 아까 이게 지금 제가 뭔가 맞나? 아, 태평양 물산. 예. 아, 이렇게 깜빡깜빡합니다. <laughs> 예, 태평양 물산. 예, 쟁걸음으로 이제 연속으로 올라왔는데 어저께 이제 고점을 내고 밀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그래서 요 미는 자리를 매수하자. 그래서 2135원 마이너스 3% 플러스 5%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 오늘 뭐 내용들이 조금 있었나요? 그리고 이제 매일 아침마다 특징 종목이나 아주 가장 이슈가 되는 종목들은 예, 제가 분석해 나갈 수 있도록 예, 그렇게 갖겠고요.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침에 방송이 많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저녁 방송을 좀 더 늘릴까 해요. 방송이 최소한 예, 1000여 명 이상씩 들어와야지. 뭐 이걸 1시간 뭐 저 그냥 제가 이제 특집 방송 같은 거는 한 5시간 이상 노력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또 협조하고 오늘 저녁 7시에 특집 방송이 있는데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함께 해준 민규님, 지영님, 인행님, 준영님, 화정님, 세웅님, 시연님, 경희님, 희망님, 사파이어님, 다만님, 진희님 감사하고요. 예, 여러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신규 회원들 구독하기, 마감은 전부 마감은 1번, 잘 되자는 의미에서 1번 누르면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